추억을 싣고 갑니다. 조종복. 비둘기호, 통일호 모두 추억 속에 묻힌 이름이다. 한여름 털털 돌아가는 선풍기 바람에도 너무 더워 창밖으로 고개 내밀던 것도, 친구들과 마주 앉아 기타 치고 노래 부르던 아련함도 다 추억이 되었다. 오십을 넘긴 나는 열차를 모는 기관사다. 이 일의 장점은 계절의 변화를 빨리 느끼며 누군가를 위해 일한다는 보람이 있다는 것이다. 명절에 고향 가는 열차를 타기 위해 플랫폼에 빼곡히 들어선 승객들을 부러워하면서도 내가 열차를 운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고향에 갈 수 있겠나 생각하며 자부심을 가진다. 지금은 예전에 비해 열차 편의시설이 좋아지고 속도도 빨라졌다. 하지만 그만큼 사람 사이는 멀어진 것 같다. 간이역은 점점 사라지고 숨차게 뛰어와 세워달라는 손짓에도 규정상 매몰차게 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. 운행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지만 아쉬움이 크다. 비둘기호가 다니던 그 시절에는 정차역이 많아 통학생 한두 명이 타는 간이역에도 정차했다. 등교하는 중학생, 고등학생, 출근하는 직장인, 장에 물건 팔러 가는 보따리 든 할머니, 그들의 얼굴을 일일이 기억했고 어디서 타는지도 알았다. 어느 날 늘 타던 학생이 안 보였다. 전무는 발차하라고 채근했는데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어 보니 저만치서 학생이 뛰어오고 있었다. 늦잠을 잔 것이었다. 나는 빨리 좀 다니라고 잔소리하며 학생을 태웠다. 그땐 기관사 재량으로 잠깐 출발을 늦추고 태워주는 게 가능했다. 그뿐 아니라 무거운 책가방 메고 지친 얼굴로 내리는 아이를 반갑게 맞이하는 부모를 보며 따뜻한 사랑도 느낄 수 있었다.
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추억을 만들어주면 얼마나 좋을까. 시간에 쫓겨 급하게 출발하지 않고 조금 기다려주는 여유와 지나가는 열차에 손 흔드는 동심이 있는 그런 풍경 말이다. 나는 여전히 열차를 모는 일이 너무나 즐겁다. 더디 가더라도 추억을 줄 수 있는 기관사가 되고 싶다. 오늘은 기관사 조정복님 추억을 싣고 갑니다.